중국산 안드로이드와 어라운드뷰 고장, 그리고 시공도 개판. 아이고야, 다 탈거하고 재시공을 하려고 합니다. 타 업체에서 시공한 어라운드뷰 작업 상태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또 막 엉망진창으로 또 배선 작업을 한 것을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네요. 아이고, 막 전방 카메라, 사이드 카메라 막 엉망진창입니다. 안드로이드도 고장이고 기존에 시공된 안드로이드와 어라운드뷰 다 탈거했습니다. 막 한 무더기 나옵니다. 예전에 작업된 것부터 그대로 있어가지고 다 걷어내는 작업이 무려 두 시간 반 걸렸습니다. 걷어내는 작업을 완료하고요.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투 엠이랑 국산 벤츠 안드로이드 십삼 그리고 브라켓으로 완벽하게 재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국산 안드로이드 와이드 십 점 오 인치 모니터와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투 엠 깔끔하게 적용된 영상 보십시오. 사이드 쪽 배선은 깔끔하게 전혀 보이지 않게 순정 라인으로 작업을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기존에 이렇게 작업하다가 이렇게 휘어져 있는 고무들 좀 보십시오. 차를 베리 났네, 베리 났어. 물론 뭐 소비자분은 전혀 뭐 이렇다라는 거를 알 수 없지만 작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세심하게 작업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또 한번 해봅니다. 여기도 고무가 휘어가지고 아이고 막 속이 상합니다. 속이 상해. 이렇게 일단 마무리로 깔끔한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작업 완료 후 공차 보정판 깔은 영상 보시죠. 넓고 평평한 공간, 구리게러지 작업 이 관에서 보정판을 완벽하게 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자동 보정 완료하였고요. 카존어라운드뷰 시즌 투 엠 테스트하는 영상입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차량 주변을 이렇게 세레머니를 쳐주면서 주변을 살펴줍니다. 그리고 jog 다이얼로 조작을 하면 이렇게 전방도 확인할 수 있고 좌측, 우측, 후측, 측면, 좌측, 우측 view, 후방 카메라 이렇게 다양하게 영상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밖으로 이동하여 풀에이치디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사이드 카메라 적용된 영상입니다. 깔끔하게 신경 써서 풀에이치디 천구백이십에 천팔십 피 카메라 적용된 전방 카메라고요. 사이드 카메라 이렇게 깨끗하게 작업을 하였고요. 도어를 열면 고무 주름관 안으로 완벽하게 배선 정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뒤쪽으로 와서 후방 카메라 적용된 영상 한 번 더 확인하시고요. 또 좌측으로 이동하여 운전석 쪽 사이드 카메라 적용된 영상과 도어를 열면 고무 주름관 안으로 배선이 완벽하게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벤츠 십 점 이오 인치 와이드 터치 안드로이드 모니터 어라운드뷰 연동 조작하는 영상입니다. 어, 스마트폰에 핫스팟을 연동하여 이렇게 안드로이드와 통신을 연결하게 되면 이렇게 유튜브 영상들을 자유롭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유튜브뿐만 아니라 넷플릭스, 뭐 티맵, 카카오내비 뭐 이런 것들 계정하셔가지고요 활용할 수 있습니다. 뭐 일반적으로 안드로이드 지금 십삼이 탑재되어 있는 경우에는 아틀란 맵이 기본 탑재되어 있고요. 어, 타, 맵을 필요 없다라고 하면 맵을 뺄 수도 있고요. 나는 맵이 필요하다 그러면 맵을 선택하여 안드로이드까지 연동할 수 있는 완벽한 국산 안드로이드 패키지 십삼이 탑재된 큐로이 삼백입니다. 터치감 좋고요. 이 차량에는, 어, 벤츠 삼오공인데요. 이천십삼 년 차량이고요. 억스가 형성되어 있어 그쪽 라인으로 오디오까지 넣어서 깨끗한 음질을 들을 수 있고요. 싱크 차이가 전혀 없이 완벽한 매칭이 되게 연동해 드렸습니다. 오디오 억스로 연동하여 드렸는데 어떻게 소리가 잘 나오는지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bout your father.
Rosie? What the hell is that? No dance in the rain. Rosenberg. Modise called this an opportunity I couldn't pass up.
Rosie, show Beckett around.
A couple of them are vulnerable than before. Operating here in Costa Verde. Able to trace dark web payments from the prime. Modise is a damn patriot. And this is our squad. We had to all come in here piecemeal. This is the Brandon.
Confirm kills you, Evan. What's the count?
The number of bullets it takes to
Which is where you come.
운명 공동체 구축을 천명한 시진핑 주석은 미국과 관세 전쟁 속 외교전에 나섰습니다. 베이징에 온 스페인 총리와 만나 중국과 이유가.
오디오 소리는 억스로 연동해 드렸고요. 벤츠 이삼오공 차량에 적용된 국산 안드로이드 십삼, 십 점 이오 인치 와이드 터치 모니터 연동, 유튜브 어라운드뷰 연동하는 영상입니다. 기어 연동으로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연동한 영상입니다. 다시 안드로이드 화면에서 어라운드뷰 화면으로 전환할 때는 이렇게 jog 다이얼로 눌러주시면 어라운드뷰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jog 다이얼로 돌리면 이렇게 다양하게 메뉴 바가 움직이면서 그 영상을 엘시디 모니터에 바로바로 확인시켜줍니다. 조작은 무선 jog 다이얼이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 화질 한번 보십시오. 정말 대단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영상 출력으로 깨끗한 어라운드뷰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깜빡이를 켰을 때 이렇게 깜빡이 연동을 되면서 차량이 이렇게 돌면서 측면, 좌측, 우측을 보여줍니다. 다시 jog 다이얼로 조작하는 영상. 자, 이렇게 jog 다이얼로 돌리면 차량 주변을 쉽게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또 한번 누르면 전체 top view, 또 한번 누르면 다양한 view로 이동하여 돌리면 되고요. 핸들을 돌렸을 때는 이렇게 차라인이 움직여줍니다. 아주 빠르게 반응하는 걸 눈으로 확인하셨고요. 안드로이드 또한 빠르게 조작됩니다.
에서 지내고 있었죠.
유튜브 영화 음악 실행, 순정 억스라인의 안드로이드 오디오 소리 연동입니다. 들어보시죠.
한편 오늘은 회사의 주주총회 파티로.
And reducing.
음악.
음악.
벤츠 순정 화면에서 안드로이드 화면으로 전환, 어라운드뷰 연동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고요. 안드로이드 홈 화면 이렇게 볼 수 있고요. jog 다이얼로 조작할 수 있다는 거 보시고요. 쓰리디 벤츠 이미지 적용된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작업이 완료되었고요. 특히 사이드 배선 이렇게 완벽하게 순정 라인으로 작업되었다는 걸 이미지로 보여드렸습니다. 모든 작업은 완료되었고요. 국산 십 점 이오 인치 와이드 안드로이드 모니터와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투 엠 적용하면 이백이십만 원 부가세 별도 들어가고요. 소요시간은 일 박 이 일입니다. 많은 작업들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구리 게러지고요. 아래 번호로 전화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